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세레모니까지 <laughs> 완벽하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 음향조화 들어갔지만 아이언 메이든에 맞으면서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패배할지언정 죽지는 않았습니다. 안 죽어가지고 지금 PVP가 안 풀렸어요. 밑에서 대기실에서 <laughs> 총경을 다 넣고 있습니다.
날았어요.
행잉샷! 자, 행잉샷 이거 어떡하죠? 자, 죽음의 선고 맞았고요. 내려오는 순간 아이언 메이든 맞으면서 자, 바퀴가위 콤보로 죽선이 걸려있기 때문에 죽을 수도 있어요. 3, 4위, 3, 4위 먼저 할게요. 자, 3판 2선입니다. 3, 4위 전도. 자, 4월눈 조금 전과 비슷한 플레이로 사실상 세모가 가지고 있는 전략은 촌경을 사용한다, 뭐 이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사월룬 입장에서는 부담이 그렇게 심하지는 않습니다. 오, 생추어리
버티고 있어요.
호텔 대신이죠. <laughs> 페이드로 타겟을 풀어서 공격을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행잉샷의 약점은 <laughs> 오, 지금 거의 능욕을 하고 있어요. 잘하면 총경맨이 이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priest기 때문에 독 데미지를 충분히 큐어로 해소할 수 있거든요. 배웠는진 모르겠지만 소독 같은 스킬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은 친선 안 하고 싸우고 있었어?
아, 시선 신청을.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어쩐지 데미지가 서로 <laughs> 바보들 아니야 이거.
아니, 어쩐지 회의가 끝났는데도.
<laughs> 아니 친선을 안 그 축하 무대처럼 약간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총경 맞았어요. 총경을 맞았으니 멀리 가지 못할 거야. 촌경맨의 진정한 활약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HP만 조금 까주면은 유월눈은 베르나드님처럼 회피가 많지 않기 때문에 총경에 노출이 되어 있거든요.
방금 잘 피했어요.
하지만 촌경맨의 <laughs> 촌경맨은 공격하지 않는다. 혹시 무기를 빼고 있나요? 무기를 꼈는데도 데미지가 안 들어가.
지금 이 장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거든요, 지금.
네, 아, 이거 배웠죠? 세모 배워왔죠, 지금? 자, 배리어 쓰면서 포어텔에 비해 굉장히 <laughs> 허접한 모습입니다. 총경 맞췄어요. <laughs> 다시 한번 총경각을 노리고 있습니다. 포션을 사용했기 때문에. 자, 쌍세공. 총경!
아, 맞았습니다.
들어갔죠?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근데 지고 있어요. 근데 경기는 지고 있어요.
야, 이게 참.
그렇죠. 촌경맨은 SP로 승부를 본다. 또 그런 개인적인 룰이 있기 때문에. 양광수. 왜 이렇게 약하지? 무기를 안 낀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약하지? 스킬을 안 찍으셨나? 총경. <laughs> 자, 이렇게 되면은 이것만으로도 트오세 100만 총경인들의 그런 자부심을 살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경기는 패배했지만 총경은 이겼다. <laughs> 실드 하나도 못 가고 <laughs> 졌지만 이겼다. 아, 그런 말이 딱 어울리는 것 같아.
하지만
자, 3, 4위전 두 번째 경기. 추파카브라가 지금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몬스터한테 맞는 것보다 총경이
예.
몬스터가 더 센 것 같아요. 이렇게.
야, 1기토 시작.
주먹으로.
<laughs> 1기토 시작.
주먹. <laughs> 자강두천인데, 아니. <laughs> 아니, 아처 똑같이 활 쓰는데 왜 데미지가 왜 이러죠, 이거?
사월님 왜 피가
아, 이것은, 그래도, 지금,
마치 자강두천의 대결을 보는 것 같습니다, 진짜.
그쵸.
요번에 총경 좀 세게 들어갔어요. 사월님 피가?
자, 아, 그런데 지금 트리 자체가 딜을 뽑을 수 있는 스킬이 없습니다. <laughs> 총경, 진짜 SP만 까는 그런 <laughs> 트리예요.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이거는 승부가 결정이 된 것 같죠? 모닥불 퍼포먼스를 지금, 때려라. 나는 모닥불로 SP를 채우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죠.
<laughs>
<laughs> 자, 이렇게 되면은 총경맨이라도 요거는 오히려 <laughs> 자, 시간 얼마나 남았죠?
지금 40초 남았습니다.
40초, 40초나 남았네. 아이고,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뭐 사실 승패는 정해진 것 같았는데, 아, 그래도 촌경의 무서움을 제대로 보여준 것 같아요. 자, 베르나드와 하지마세요. 두 분 모두 팀 배틀에서 어느 정도 이름을 볼 수 있는 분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컨트롤 싸움, 그리고 심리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보여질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가 진짜 이제 마지막 피날레죠?
그렇죠. 이 경기를 위해서 그 앞에 모든 경기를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준비가 되는 대로 바로 결승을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마도 심판을 사용하면서 견제를 하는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마법사기 때문에 SP 견제를 해주면은 충분히 괜찮은 성과를 볼 수 있겠죠.
자, 중매 송고 들어갔어요. 아, 매직 쉴드 때문에 지금 각을 보고 있나요? 충분히 SP를 깎고 승부를 보겠다. 아이언 메이든 들어갔습니다.
야, 많이 들어가네요.
자, 매직 쉴드 때문에 데미지가 충분히 들어가진 못했어요. 그래도 지금 콤보 한 방에 피가 3분의 1이 남았죠. 자, 이대로 쿨을 돌리면은 하지마세요가 유리합니다. 자, 절망의 뱀 깔면서 이렇게 SP 견제해주면은 손 많이 가거든요. 아이언 메이든이 이제 돌아왔을 거예요. 이제 또 한 방을 노리고 있을 텐데, 마법사의 특징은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여러 번의 콤보를 통해서 HP 차이를 서서히 벌려가는 그런 식의 스타일로 플레이를 해야 된다고 볼 수 있는데, 베르나드의 콤보가 좀처럼 들어가지를 않고 있습니다. 방금도 조금 삑사리가 났죠?
네, 삑사리가 난 걸로 보이죠.
자, 치고 빠지고를 잘해야 되는데, 좋아요. 하지만 트오페 쿨이 돌아오면서
아,
가위로 마무리가, 가위로 마무리는 안 됐어요. 이렇게 되면은 베르나드도 기회는 있죠? 다음 트오페 조심해야 돼요. 다음 트오페 시간을 생각해야 되겠죠? 자, 쉴드 걸어주면서
자, 이제 30초 남았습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시간이 좀 촉박해요, 이제.
이렇게 되면은 마법사의 콤보로는 지금 최대한 빨리 딜을 넣어야 될 것 같거든요. 아이언 메이든 빗나갔어요. 아, HP가 아주 조금 남았는데, 아, 이렇게 되면서 1세트 하지마세요의 승리. 1세트 승리를 하게 되면서 베르나드도 하지마세요를 어떻게 상대해야 될지 여러가지 생각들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 먼저 콤보를 맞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콤보를 먼저 맞아버리면은 이제 마법사의 특징상 아무래도 좀 말리기 때문에 어떻게 콤보를 최대한 허용하지 않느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자, 이번에 좀 더 공격적으로,
적극적으로 들어갔어요.
예, 공격적으로 가려는 모습이죠. 첫 번째 시작하자마자 첫 콤보 제대로 들어가고 있고요. 이 정도면 일단 만족이다. 이렇게 하고 살짝 빠진 느낌이죠. 뒤 잡으면서 텔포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공격적으로 나가고 있어요. 자, 아이언 메이든이 어떻게 들어갔느냐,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죽음의 선고가 일단 들어갔습니다. 자, 거리를 벌려주고 있죠. 아이언 메이든이 들어가더라도 거리를 최대한 벌리면은 콤보를 맞을 시간이 최대한 적어지기 때문에. 파이리님 어서 오시고요. 자, 근데 지금 몰렸어요. 구석에 몰렸어요. 선투오페를 썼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언 메이든 각을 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포텔 콤보 잘 들어갔습니다. 쉴드도 있어서 지금 맞아도 괜찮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죠. 자, 트오페로 들어간 딜은 거의 다 회복이 됐고요. 그래도 백특을 하게 되면은 약간의 데미지는 있기 때문에, 자, 트오페로 먼저 선트오페를 쓰면서 각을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죽음의 선고 들어갔죠? 바로 빠져나와 주고요.
아, 뭐.
한번 띄우면서 이렇게 자잘한 콤보 계속 들어가면은 하지마세오 점점 밀릴 수 있습니다. 방금은 쉴드로 데미지를 거의 다 상쇄했고요. 원거리 견제 마찬가지로 최대한 해줘야지. 트오페 들어갔습니다. 지금 한방 가능한가요? 아이언 메이든을 최대한 아끼고 있죠 지금.
자, 이제 지금 이제 15초 가량 남았거든요. 하지님께서 지금 시간을 이제 계산하고 계신 것도 아닐까.
자, 이렇게 되면은 아이언 메이든 마지막에 사용하면서 전기 종료 신호와 함께 오, 이거는 거의 세레머니죠? 각을 봤다고 봐야 될까요?
아,
<laughs> 자, 준비가 된 것 같은데요. 자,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는 결승 3세트입니다. 초코빵님 어서 오시고요. 아이언 메이든을 먼저 썼어요, 이번에는. 자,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죠? 트오페까지 콤보로 이대로 끝나나요? 일단은 빠져나왔습니다.
위험했어요, 베르나드님.
아, 태섭입니다, 태섭. 자, 베르나드 천천히 견제하면서 트오페로 다시 되돌아오는 체력을 최대한 채워야 되겠죠? 자, 콤보 넣고 있는데 조심해야 됩니다. 아이언 메이든에 노출이 되는 상황이 될 수 있어요. 트오페 사용하면서 HP 압박 더 주고요. 자, 마도 심판으로 천천히 견제하면서 급할 게 없다 이거죠. 자, 콤보를 넣어보지만 일단은 HP 차이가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이 나고 있습니다. 촌경맨 경기 끝났어요. <laughs>
아,
아이언 메이든 걸리면서 이렇게 되면은 마무리가 됩니다.
경기와 이렇게 우승.
우승! 하지 마세요. 역시 아이언 메이든으로
아, 그러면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어요.